안녕하세요. 예배 담당 최영민 목사입니다. 오늘 주차 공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주차 공간은 롯데마트입니다. 롯데마트의 가장 큰 장점은 쾌적한 주차 공간, 제한 없는 주차 시간입니다. 삼 층으로 올라오셔서 주차하시고 삼 층 화장실 앞문, 그러니까 엘리베이터와 가까운 문 쪽에 있는 출차 코너에서 차량 번호만 입력하시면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언제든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다만 교회까지 거리가 있으니 이 점을 기억해 주시고요. 삼 부 예배를 기준으로 오전 열한 시 십 분부터 순차적으로 셔틀버스를 탑승하여 오가실 수 있습니다. 익숙지 않더라도 차량봉사부의 안내에 잘 따라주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주차 공간은 도심지식산업센터입니다. 도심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도심지식산업센터는 최대 백여 대 수용이 가능한 곳입니다. 다만 지하주차장을 오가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셔야 되는데 능숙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장기 주차 차량, 찬양대 대원분들께서 여유있게 오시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한 가지 더, 지하주차장은 차량의 전고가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어갈 경우 사용이 불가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도심지식산업센터의 지상주차장은 영유아 가정과 교통약자들에게 꼭 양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외에 주변 공영주차장을 참조하시어 이용하시면 좋겠고, 가까운 거리에 계신 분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셔틀버스를 타셔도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꼭 기억해야 하는 것, 모든 성도 여러분의 경우 높은 뜰 앞에서의 회차는 어렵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장애가 있어 예배에 오가기 어려운 경우 차량봉사부 또는 교구 목사님에게 꼭 연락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광야 생활을 함께할 사랑하는 높은뜻 덕소교회 공동체 여러분, 원치 않은 불편함이지만 서로 함께 나누며 감당해 갈 때에 우리의 사랑은 더 커질 것입니다. 주님을 향한 목마름으로 찾아오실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.